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제가 몇 번에 걸쳐서 가수 이승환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이승환 씨가 진짜 그 어그로 하나만큼은 잘 끄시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사람조차도 이승환 씨한테 관심을 갖고 아, 이렇게 한 두 번 찍었나요? 세 번 찍었나요? 아, 그렇게 영상까지 찍게 만들다더니 아, 만드니 아, 정말로 이 어그로 능력만큼은 뛰어나신 것 같아요. 괜히 이제 그 나이가 육십 살 가까이나 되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왕성하게 팬들을 거느리고 활동하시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것은 이승환 씨를 둘러싸고 논란이 됐던 게 사실 이게 너무 좀 수준 떨어지는 얘기라 가지고 뭐 제가 뭐 다루기도 사실 좀 껄끄럽긴 한데요. 미국에 갔냐 안 갔냐 이겁니다. 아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무슨 뭐 쌍팔년도에 미국 가기 힘들었던 그런 시기에 어? 뭐 내가 뭐 미국에 갔다 왔다라고 뭐 자랑하려고 그렇게 이제 뭐 하는 게 아니고서야, 아니 뭐 지금 뭐 미국 못 가시는 분이 뭐 누가 있겠어요? 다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제 뭐 <laughs> 반미주의자가 됐거나 아니면 뭐 정청래 같은 사람들은 못 가겠지. 미 대사관이었나 거기다가 무슨 뭐 그런 식으로 해버렸으니까 뭐 정청래 같은 사람은 못 간다라고 해도 뭐 대수로운 게 아니잖아요. 아, 근데 이승환 씨가 나이가 지금 육십 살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과 내가 미국에 갔다, 아니다 너는 안 갔다, 이거를 가지고 지금 몇 날 며칠 동안 싸우고 계십니다. 참 이런 거 보면은 이게 뭐 어린 왕자라고 하는 별명이 있으신데 이 나이가 어려 보여 보여가지고 어린 왕자가 아니라 그 뇌 자체가 조금 어린이라 가지고 어린 왕자가 아닌가 심히 좀 걱정이 됩니다. 후자의 케이스라고 한다면은 치료를 받는 게 좀 필요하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승환 씨가 결국에 자기가 명확하게 미국에 갔다라고 하는 걸 입증하기 위해 가지고 추가적인 또 자료를 공개했다라고 하는데요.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미국에 가신 게 맞죠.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미국에 가기는 갔다. 아, 근데 이제 왜 사람들이 멀쩡한 그 사진을 가지고 합성이 됐다라고 보고 끊임없이 이승환에 대해 가지고 의심을 걷어들인 게 아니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한 거예요. 그냥 사람들은 이승환 자체가 싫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슨 뭐 태국에 갔거나 베트남에 갔거나 일본에 갔거나 어디를 가는지 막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왜 관심이 있겠습니까? 아니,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뭔 놈의 이승환이가 미국에 갔냐 안 갔냐 그게 나랑 무슨 관계가 있겠냐고요. 다만 이제 문제는 뭐라는 거겠어요? 이승환 씨 자체에 대해 가지고 본질적으로 그냥 이제 근본적으로 존재 자체가 비호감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그리고 또 행동에 대해 가지고 이 반감이 생긴 그 결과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승환 씨가 뭐 이거에 대해서 해명하는데 에너지를 쏟으실 게 아니라 왜 근본적으로 사람들이 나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비호감이라고 느끼는지 그거를 좀 고찰해 보셨으면 좋겠다. 최소한 나이가 절반밖에 되지 않는 저조차도 그런 생각을 하니까 이승환 씨가 그런 좀 여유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뭐 전혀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 논란이 됐던 사진들 팩트 체크를 조금만 간단하게 해보면은요. 사진 보여주시면은 어떤 분이 댓글에 이렇게 썼었죠. 이승환 씨가 이지 스트릿 버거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그 햄버거를 먹었었는데 차도 건너편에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곳, 저게 작년에 빨간 띠로 바뀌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예전에 갔던 사진을 올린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한 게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승환 씨가 올렸던 사진은 노란 띠로 되어 있었는데 이게 제가 작년 때에 작년에 빨간 띠로 바뀌었기 때문에 노란 띠로 되어 있는 거는 예전에 갔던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그 지적을 하셨었는데 제가 이거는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보니까 예전부터 지금까지 최근까지 계속해가지고 무슨 색깔이었습니까? 빨간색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 들어가지고 노란색으로 바꾼 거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빨간 띠로 바뀌어서 현재도 빨간 띠다라고 하는 거는 팩트가 맞지 않습니다. 과거의 노란 띠, 현재의 빨간 띠 이게 아니라 과거의 빨간 띠였다가 현재 노란 띠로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사진도 보여주시면은 요게 이제 문제의 사진인데 이거는 참 미스테리합니다. 이승환 씨의 존재 자체가 약간 좀 사진을 그리고 또 카메라 앵글을 왜곡시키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챗지피티한테 물어봐도 저 왼쪽 사진이 합성이 된 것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 결국에는 이제 자기가 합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또 입증하기 위해 가지고 저렇게 결혼식 사진까지 추가로 공개를 했었고요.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 아, 그리고 이제 또 같이 있었던 하객 중에 한 사람이 아, 이승환 씨가 아, 우리 결혼식에 온 게 맞다라고 하면서 저렇게 또 인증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친절하게 아, 엘에이에 있었다라고 하면서 몇 날 며칠에 있었는지 그거까지도 아, 정보를 전부 다 공개를 했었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공개됐던 사진만 가지고서도 충분히 우리가 이승환 씨가 미국에 갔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 얘기하면서도 제가 좀 현타가 오네요. 아니 뭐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 문제라고 이승환 씨가 미국에 갔냐 안 갔냐 이거를 뭐 사진해 가지고 제가 분석하는 것도 웃긴 일인데 뭐 어쨌거나 이제 그 무슨 뭐 뭐였습니까? 천조국 파랭이었나? 아, 라고 하는 유튜버가 이승환 씨에 대해 가지고 캐삭방하자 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했었다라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승환 씨 주장에 따르면은 내기를 하자고 했던 그 유튜버가 도망을 쳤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그분이 뭐 어떤 얘기를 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영상을 안 봐가지고. 근데 정말로 미국에 갔으면 내가 뭐 채널을 지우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보죠. 근데 한 가지만 제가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천조국 파랭인가 그분 보시면서 어떤 좀 느낌이 들었냐면은 아, 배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건 완전히 제 철저한 그냥 뇌피셜에 불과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팀이 꾸려져 있어가지고 아, 그 팀에서 이제 그 대본 같은 거를 작성을 해주고 그 이제 그 외국인 여성분 같은 경우는 그냥 그 대본대로 읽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그 생각은 있었습니다. 아, 어떻게 될지 뭐 나중에 진실이 어떻게 밝혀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근데 참고로 이번에 그 뻑가의 그 신상이 공개가 됐죠. 뭐 유튜브에서 이제 나오는 것처럼 맨날 이제 뭐 어, 영상 그 썸네일에다가 뻑가의 신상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라고 했는데 공개 안 됐었잖아요. 아, 근데 이제 이번에는 그 과즙수연인가 뭐 그쪽에서 이제 아예 그냥 캘리포니아 법원에다가 아, 그렇게 소송을 걸고 그리고 캘리포니아 법원에서 구글 측에게 정보 전국을 요청해가지고 뻑가의 신상을 받았습니다. 아예 이제 공식적으로 뻑가라고 하는 사람의 신상 공개가 됐고 이게 의미하는 바는 아, 지금까지 이제 그 얼굴을 감추고 있었던 그리고 또 천조국 파랭인가 뭐 그분처럼 어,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이 이제 컨텐츠를 짜는 것 같지는 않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뭐가 됐든지 간에 아, 이렇게 이제 신상 자체가 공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외국을 통해서도 심지어 또 고소고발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 제가 봤을 때는 마구잡이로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거는 분명히 지양이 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러나 그거는 또 지양이 돼도 이승환 씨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 행태는 참으로 진짜 유치뽕짝이다라고 하는 말이 맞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승환 씨가 이제 뭐까지도 공개를 했냐, 아, 다음 것도 좀 보여주시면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아예 그냥 공식적으로 자기가 미국에 갔다라고 하는 아, 이런 어떤 내역까지도 공개를 했는데 보니까 이월 십사일에 도착을 했고 이월 십칠일에 출발을 했다라고 하는 거를 정확하게 저렇게 또 확인하는 내용을 공개했다라고 합니다. 이것까지도 이제 그 거짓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저 공식적인 어떤 저게 조작이 됐다라고까지도 돼야 될 텐데, 에, 그러면 이제 그 이승환 씨 같은 경우는 무고죄로 또 뭐 고소하겠다라고도 얘기하는데 아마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거를 가지고 뭐 이렇게까지 하는지. 아, 그러면서 이승환 씨가 이번에 입장을 밝힌 거 보니까 부부의 신원이 확인되는 대로 법적인 조치를 역시 밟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부라고 하는 게 그 천조국 파랭인가 그 사람들을 얘기하나 봐요. 부부가 같이 하나요? 뭐 어쨌거나 그 사람들의 신원이 확인되는 대로. 근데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뻑가의 이제 그 신상까지도 공개가 되기 때문에 구글 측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신상 정보를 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승환 씨가 억울한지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언제 달에 갔다고 했습니까? 미국에 버거 먹고 에스엔에스에 자니라고 올렸을 뿐인데 왜 득달같이 몰려와가지고 그게 가당키나 하냐라고 하면서 이 사달이 나게 만드는 겁니까? 약간 좀 쓰시는 워딩 자체는 굉장히 좀 올드한 느낌이 있기는 있네요, 확실히. 어, 그래도 좀 단어 선택이라는 게 올드한 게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정말로 답을 모르신다라고 한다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까지 쌓아왔던 이승환 씨의 업보 아니겠습니까? 아, 이승환 씨가 뭐 달에 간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미국에 갔건 일본에 갔건 태국에 갔건 뭐를 했든지 간에 제가 봤을 땐 사람들은 그냥 이승환 씨 자체가 싫은 겁니다. 대중연예인 아닙니까, 이승환 씨는? 그리고 또 이승환 씨의 그 노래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또 좋아했던 노래도 있는데, 그 이제 그 부부가 아, 와이프분께서 이제 그 암 투병을 하다가 이제 돌아가시는, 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배경으로 해서 노래 만든 것도 있잖아요. 그거 굉장히 감동적인 노래더라고요. 근데 그런 노래들이 이승환 씨가 했던 내뱉었던 말들, 그런 어떤 저급스러운 말들, 이런 것들이 이제 쌓여 있다 보니까 아, 감동이 느껴지네라고 하다가 확 그냥 그 사라져 버리거든요. 왜 그런 어떤 삶을 사시는지, 저보다 뭐 두 배 가까이나 나이를 지금 먹으셨습니다만 왜 그렇게 삶을 피곤하게 사시는지 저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천일 동안이라고 하는 노래가 유명한데 이승환은 천일 동안 맞아도 정신 못 차릴 거다. <laughs> 이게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발 좀 다시 한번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것은 가수로서 그냥 명예를 누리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자기 해왔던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언제까지 이렇게 막 유치하게 사실 거예요. 그냥 가수로서 좀 멋있게 노래를 통해 가지고 감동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남기 바, 바라시길 어, 바란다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이미 뭐 늦은 것 같고 그냥 뭐 평생 이렇게 사십시오. 이게 뭐 이승환 씨의 운명인가 보죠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